레벨님? 어, 레벨님이 이걸 또!
와, 이거 뭐야, 이거?
이거 나가줘야죠. 나가줘야죠. 그렇죠.
오, 이거 에이스?
레벨님, 레벨님, 에이스, 에이스를 기록을 합니다. 보입니다. 어, 어, 못 봤어요, 강빠님.
어?
와, 로코코님! 이렇게 되면, 어,
그의 궁.
어, 아, 소바님. 와!
와, 소바님.
이러면, 어, 근데 이거 레벨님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로코코님이 이걸, 어, 어, 아파요, 아파요.
아, 이거. 와, 이거.
어, 로코코님 그러나, 어?
어, 잠시만요. 로코코.
아, 그러나, 와, 두 명 정리.
어, 계속 하나씩 먹기 때문에.
그렇죠.
이거, 아!
어, 근데, 방금 총구를 살짝 본 것 같은데. 아, 아니, 아닌데. 어, 제로님.
어, 잠시만요.
어! 어? 어, 사고 났는데요?
어, 이걸?
이거 사고 나는,
와.
어, 하우스버그님이,
와.
아, 올라갔지만, 이야.
어, 공기 비슷한 것 같은데요, 약간?
어, 강화빠. 오!
어우, 살벌해요.
오, 엠세누님 그래도. 어, 스노우님.
밀치기 아예 안 돼!
하조님 두 개! 세 개! 하조님! 잘 해줬습니다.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메인 가리고 나무 뒤에서 피망 쌓는 되거든요?
어?
먹었어요, 지금 먹었어요, 피망.
근데, 어, 근데? 어? 어?
어, 잠시만, 이거.
어? 어? 근데? 이게? 이거 위치도 다 나왔고, 어? 화살을, 와, 소바님이, 인데, 와, 어, 강빠님!
어? 와, 대박! 대박!
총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, 어, 임세동님!
야, 이거!
야! 어, 총구를 봤는데,
오!
네. 자, 강빠 할 거 다 했고요.
어, 이거, 같이 싸워야죠, 그쵸, 예.
이거 시간 끌면 돼요. 네. 와. 와. 아, 레벨님! 아, 레벨님 잠시만요.
어, 이거 전략 또 나왔는데, 이거?
또 나오는데요, 이거? 어. 아, 로코코님이. 이번엔 먹을 거, 어!
지금.
어, 하조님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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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하우스펑님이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.
오, 타이밍 좋았고. 오!
와. 오, 강빠.
어!
좋아요. 오!
이 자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?
어? 어?
오, 뭐죠 이거? 어?
아니 오늘 저는 해설도 마펠레인가요?
아니 이거?
뭐 내가 말만 하면 이렇게 사고가 터지나. 와.
와, 아, 저
아, 사고.
나갈 것 같은데요? 이제 다 나가요 지금 세 명? 맞나요?
와, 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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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또 사고, 또 사고.
어, 또 사고인데 이거 이거를.
아직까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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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조님!
와, 나이스 이거?
하조님, 제, 아, 어, 어, 하봉님, 오, 하봉님.
시간, 시간.
어, 하봉님이.
너무 좋고. 오, 이거 하부 선수 이거 에이스 가나 이거? 갇혔습니다 지금 팀 안에.
아, 쌤님, 아.
뒤에서 다 잡아요. 눈다 선수 다 잡아요.
문달 선수 지금, 아, 어, 아, 어, 하조님, 좋아요?
어, 좋아요. 어, 잠시만요.
좋아요?
와!
좋아요! 와, 깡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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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해체!
깡이채! 깡이채! 깡이채!
어?
어, 못했어요.
와, 이걸 캉빠님 망연자실하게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.
있어요 지금?
아, 이거 큰일 났습니다.
와, 이거는 뭐나 이거 세도 선수가 욕심으로 나오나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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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!
아, 근데, 근데, 근데 급했어요!
어! 아! 이거 실수를!
이걸 실수를.
여기!
아, 힘들어 보이죠. 아, 놓친 순간 포기.
아까 임선 선수 그 B롱의 실수를 여기서 만회하네요.
이러면서, 그렇죠. 여기서 만회를 하네요.